함수 단원이 되겠는데, 함수 단원 보기 전에 우리가 앞으로 많이 쓸 단어와 기호에 대해서 배우도록 할 거야. 일단 첫 번째 나오는 게 대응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자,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 x랑 y가 있는데 x의 원소에서 y의 원소가 짝지어지는 현상이 나타나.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은 여기 x집합이 벤 다이어그램으로 이렇게 보이지? y집합 이렇게 보이지? 근데 x에 있는 원소가 y에 있는 원소랑 이렇게 짝지어지는, 화살표로 짝지어지는 현상이 나타나거든. 그때 이것을 x에서 y로의 대응이다라고 부른다 이거야. 자, 이 대응이란 단어는 사실 여러분들 교육과정에서는 빠졌거든요. 니네 교육과정에서 중학교 대상으로 대응이란 단어를 사용 못하게 돼 있었어. 근데 함수 부분을 풀 때, 근데 사실 나도 그랬고 니네 학교 선생님들도 그랬고, 이 대응이란 단어가 원래는 이제 중학교 때도 쓸 수 있었으니까 중1 때 처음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갑자기 대응이란 단어 자체만 쏙 뺀다 그래도 어쨌든 선생님들도 약간 그 관성처럼 갑자기 빼라 그러면 잘 못 빼잖아요. 그래서 나도 대응이란 단어를 좀 사용을 했었을 거고, 아마 너네 학교 선생님들도 대응이란 단어를 사용을 했었을 거야. 그래서 그 대응이란 단어를 좀 들어보긴 했었을 거야. 그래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를 들어서 fx가 3x 플러스 1인데 x가 1이래. 그러면 f1은 4가 되는데 우리가 이거를 y는 4다라고 하잖아. 그치? 그때 x는 1일 때 y는 4에 대응된다라고 쓸 수 있거든. 이런 식으로 함수에서 사용을 할 때 대응이란 단어가 짝지어질 때 대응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근데 이거를 아마 나도 그랬고 좀 아마 선생님들이 썼을 거야. 그래서 대응이란 단어가 익숙하긴 할 거다라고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X집합의 원소가 Y집합의 원소랑 짝지어지는 현상을 대응이다라고 한다. 자, 그럼 이 대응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호로 나타낼 땐 어떻게 나타내느냐? 바로 요 화살표로 나타낸다 이거야. 그래서 X하고 화살표 Y 하면 아, X가 Y에 대응됐다라고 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X의 원소 X가 Y의 원소 Y에 대응하는 것을 기호로는 X하고 화살표 Y와 같이 나타내고, 이거를 우리가 X가 Y에 대응한다 라고 이해하면 된다라는 적혀 있어요. 자, 밑에 빈칸 한번 채워볼게요. 자, 대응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다면 뭐다? 짝짓기다. 또 짝짓기 하면 또 이것도 이상한 것만 생각할 텐데, X집합에 있는 원소와 Y집합에 있는 원소가 서로 짝지어지는 현상을 대응이다라고 한다 이거야. 자, 여기 오른쪽에 체크 한번 보도록 할게요. X에서 Y로의 대응은 명제 P이면 Q다와 같은 모양이지만 다음과 같이 구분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 그래서 명제에서는 어떤 P 조건에서 Q 조건으로 화살표가 갈 때, 그리고 이제 대응에서는 원소에서 원소로 화살표가 갈 때 이것을 대응이다라고 부른다는 거야. 자, 밑에 예제 한번 볼게. X집합에 1, 2, 3이 들어있고 Y집합에 1, 2, 3, 4가 들어있어요.
X에서 각 원소 X의 집합 Y로의 원소 Y가 Y는 2x-1인 관계로 대응하는 것을 그림으로 나타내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X집합에 1, 2, 3 그리고 Y집합에 1, 2, 3, 4, 5 그리는데 X에서 Y로 대응시킬 건데 Y는 X랑 어떤 관계가 있냐면 2x-1의 관계가 있대. 그러면 X가 1일 때 Y는 몇에 대응이 되냐면 여기다가 1 대입해 보면은 X가 1일 때 Y는 1에 대응된다. X가 2일 때 2 대입해 보면은 3에 대응이 되고 X가 3일 때 3 대입하면은 5에 대응이 되기 때문에 바로 요런 대응관계의 그림이 나온다 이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런 걸 이제 대응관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개념 보도록 할게요. 함수란 그렇다면 무엇이냐? 자, 중학교 때부터 항상 했던 말이 있습니다. 야, 함수가 뭐야? 그럼 뭐라고 대답했어야 돼? 함수가 뭐야?
상자 안에 수.
상자 안의 수! 그 어떤 중국인 같은 발언이야. 어? 그 중국식 해석이잖아, 그거는. 자, 함수가 뭐야? 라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내가 너희들한테 이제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만약에 가르쳤으면 함수의 정의에 대해서 항상 얘기하게끔 했었을 거예요. 입에 달고서 이렇게 얘기하게끔. 적어도 한 1000번은 물어봤을 거야. 그러니까 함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X의 원소에 Y의 원소가 하나씩 대응할 때 이것을 함수라고 한다. 그래서 내가 보통 중학생 애들한테 지금 밖에 걸어다니고 있는 중학생 애들 붙잡고 야, 함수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나한테 함수를 처음 배운 애들은 X의 값에 따라 Y의 값이 오직 하나 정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중학교 애들한테 가르치는 함수의 정의입니다. X의 값에 따라 Y가 오직 하나 정해지는 것. 근데 니네 교육과정 전엔 뭐라고 가르쳤냐면 X의 값에 따라 Y가 오직 하나 대응되는 것이라고 가르쳤었어요. 근데 대응이란 단어가 빠졌기 때문에 정해지는 것. 그러니까 X가 하나 정해지면 그에 따라 Y도 반드시 하나가 정해질 때 그거를 중학교 시절엔 우리는 함수다라고 배웠었다 이거야. X가 하나 정해지면 Y가 반드시 하나 정해지는 것. 자, 그래서 이것을 기호로 이제는 앞으로 우리는 이제 집합을 배웠기 때문에 X집합에 따라 Y집합의 원소가 반드시 하나씩 정해지는 것을 함수라고 한다라고 해서 집합과 집합 사이의 관계로 보는 거예요. 알겠지? 그래서 X집합에 따라서 Y집합의 원소에 반드시 하나씩 대응되는 것을 함수라고 하자. 그래서 그 함수를 F 하고 땡땡 찍습니다. X 화살표 Y 이렇게 적혀 있으면 X집합에 있는 원소랑 Y집합의 원소를 대응시키는 함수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돼.
알겠지? 자, 위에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문제 풀 때 적어줬던 이거 있잖아, 이거. 요거 있죠, 요거. 자, 요거는 x집합 1, 2, 3에서 y집합 1, 2, 3, 4, 5로 이렇게 대응시키고 있잖아. 그러면 이때 f 함수는 뭐가 되는 거냐면 y는 2x-1 또는 fx 함수는 2x-1이다 라고 적어줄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런 대응관계에 의해서 얘는 대응됩니다 라고. 그래서 이 대응관계를 나타내는 것을 바로 f다라고 표현한다라는 거일 뿐이고, 함수를 하나만 가지고 이제 앞으로 문제 풀지 않습니다. 너희들은 함수를 두 개, 세 개, 많게는 수백 개까지 가지고 문제를 풀 텐데, 그때 보통 처음 함수를 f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 문제에 따라서 두 번째 함수를 주고자 싶을 때 g 함수 또는 h 함수 이렇게 소문자를 사용을 합니다. 거기 오른쪽에 체크에 나와 있죠. 함수를 영어로 function이라고 하며 보통 알파벳 소문자 f, g, h 순서로 사용하여 나타낸다. 그래서 한 문제 속에서도 니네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함수 하나만 가지고 문제를 풀었겠지만 앞으로는 이제 함수를 두 개, 세 개 가지고 문제를 풀 거기 때문에 함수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단순히 소문자 f, g, h로 바꿔가면서 쓸 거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자, 여기 밑에 한번 보도록 하시면, 자, 첫 번째 대응 관계를 한번 보도록 할게. x가 1일 때 y가 b, 2일 때 c, 3일 때 a 오직 하나씩 대응하고 있죠. 자, x가 1일 때 a, 2일 때 a, 3일 때 b. 1이랑 2가 같은 화살표, 같은 녀석한테 화살표를 주고 있지만 주인공은 항상 x야. 그래서 이 x에서 화살표가 오직 하나씩 나가고 있잖아. 그치? 중요한 건 x집합에 있는 원소가 화살표를 오직 하나 내보내고 있냐는 게 핵심이야. 알겠지? 이거 쉬운 문제야. 잘 들어. X집합에 있는 원소가 화살표를 오직 하나씩 내보내고 있냐? 내보내고 있냐라는 거지 누구한테 주고 있냐는 중요한 게 아니야. 아직까진. 알겠지? 그래서 내보내고 있으면, 오직 하나씩 대응시키고 있으면 함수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 이 빈칸에다가 함수이다 이렇게 딱 적자. 자, 근데 이제 이 오른쪽에 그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오른쪽 그림을 봤더니 1은 A한테 주고 있어. 하나 주고 있지. 3 B한테 하나 주고 있지. 근데 2가 화살표를 주고 있지 않잖아. 그치? 자, 이런 상황에서 원소 2에 대응하는 Y가 없어. 화살표를 못 주고 있단 말이야. 또는 1은 A한테 주고 있고 2는 B한테 주고 있는데 이거 3이 욕심꾸러기네. A랑 C한테 두 개한테 양다리 걸치고 있네. 이러면 오직 하나는 아니잖아. 오직 하나에 대응돼야 되는데, 그래서 3에 대응하는 원소가 두 개인 상황이 생겨버려. 그래서 이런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는 함수가 아니다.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알겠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함수다라고 하는 것은요, 여기 화살표 옆에다가 뭐라고 적냐면은, 자, 깔끔한 짝짓기.
라고 합시다. 깔끔한 짝짓기. 그게 무슨 얘기냐? X에서 원소가, 화살표가 반드시 하나만 출발하고 있어야 된다 이거야. 하나만 출발하고 있어야 된다. 알겠지? 출발을 안 하거나 얘처럼, 야 이거 좀 어떡하냐 이거 니네가 예를 들어 미팅에 나갔어. 3대3 미팅에 나갔어. 근데 얘 화살표도 못 줘. 자, 지금부터 화살표 주기 시작 이렇게 했는데 마음에 드는 애한테 화살표 그랬는데 얘가 막 우물쭈물하다가 화살표도 못 준단 말이야. 그럼 함수가 아닌 거야. 또는 얘 봐, 얘. 마음에 드는 애한테 화살표 주랬는데 나는 팔이 두 개야? 이러면서 화살표 이렇게 딱 두 개 이렇게 빡 뻗어두면은 여기 상대편에서 보면서 뭐야, 이 새끼 뭐야? 막 이럴 거 아니야. 그지? 이럴 경우에도 함수는 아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한 사람은 화살표를 한 번만 쏠 수 있다 이거야. 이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하지만 이렇게 겹치는 경우에는 뭐 여기 1이랑 2랑 나가가지고 뭐 맞짱을 뜨고 오든 뭐든 하겠지. 그래서 겹쳐도 괜찮은데 화살표는 한 사람당 하나씩만 주고 있으면 그거는 함수다라고 할 수 있다 이거야. 알겠지? 자, 오른쪽에 이제 예제 보도록 할게. X집합이 0, 1, 2고 Y집합이 마이너스 1, 0, 1, 2인데 X에서 Y로의 함수가 아닌 것은 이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의 문제를 풀 때에는 X집합이랑 Y집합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놓고 푸는 걸 추천을 해. 그래서 X집합 이렇게 여기에 0, 1, 2, 자, Y집합 이렇게 마이너스 1, 0, 1, 2 이렇게 적어놓고 한번 화살표를 실제로 줘보자. 자, 1번부터 간다. Y는 X랑 같대. Y는 X랑 같으면, 자, Y는 X랑 같대. 자, 그러면 이제 0은 0한테 줘야 되고 1은 1한테 줘야 되고 2는 2한테 줘야 되니까 여기 왼쪽에 있는 애가 화살표를 한 개씩 주고 있으니까 이건 함수가 맞아. 알겠지? 그래서 요건 함수가 맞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보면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자, 그럼 이제 x가 0이면 y는 2에 대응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x가 1이면 y는 1에 대응되고요. 이렇게 x가 2면 y는 0에 대응되니까, 자, 여기 왼쪽에서 화살표가 하나씩 출발하고 있지? 그럼 이것도 함수가 맞아. 자, 2번도 맞고. 근데 이제 3번에 보면은 y는 x제곱 마이너스 1이래. 자, x가 0이면 마이너스 1, x가 1이면 0, x가 2면 3인데 얘의 이상형은 3인데 3이 없어 여기에. 그게 화살표를 못 주고 있단 말이야. 이런 상황이 생기면 함수가 아닌 거야. 그래서 3번 얘가 함수가 아닙니다. 이렇게 해주면 돼. 화살표는 반드시 하나씩 출발해야 돼요. 하나씩만. 알겠죠? 오늘 수업 여기까지.